있게 된 게 아마 큰 의미인 것 같습니다. 네. 저희들이 이렇게 처음으로 가게 돼서 큰 영광.
혹시 성적은 어떻게 예상하십니까?
이건 뭐 성적은 크게 의미가 뭐 없습니다. 이제 북한 팀이 세죠. <laughs> 네. 요번에 이제 저희는 이제 정기 교류전이 생겼다는 게 큰 의미가 있고, 또 육로가 열려서 남북이 이제 제3국을 경유하지 않고 교류할 수 있게 된 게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지사님 혹시 몇 년 만에 다시 가신?
저는 10년 만입니다. 네, 10년 전에 이 길로 갔었는데 이제 대개 한 10년 만에 다시 열리게 되는 거죠. 네.
그때는 혹시 무슨 행사였는지 기억나십니까?
그때는 이제 뉴욕 필 오케스트라가 평양 동평양 대극장에서 공연을 했는데, 그때 이제 저희가 여기서 이제 방송진들하고 취재진들이 많이 갔었죠. 네. 고맙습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잠깐 기분 어때요?
저 지금 기분 너무 좋아요.
긴장되진 않아요?
네, 긴장은 조금 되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.
친구들끼리 오면서 무슨 얘기 했어요, 오늘?
그냥 별 얘기는 안 하고 그냥 왔어요.
부모님은 뭐라고 하셨어요, 오늘?
네?
아침에 부모님께서는 뭐라고 하셨어요?
열심히 하고 오라고 했어요.
이기고 오라고는 안 하시는가요?
네, 이기고 올 거예요.
아.
마음에 안 들어요.